인스타그램 팔로우 보여주세요.
너무 떨리는데. 아주 좋습니다.
좀 더 자신감 있게.
아주 좋습니다. 이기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게요. <laughs>
아, 왜 안 와?
인터뷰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근데 저를 해요?
잡아주세요.
아, 이거 이런 걸 기록을 해야 나중에.
알았어, 알았어, 할게. 파이팅.
우.
<laughs> 파이팅. 이기고 오겠습니다. 자, 서브를 이렇게 들어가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
빨리 빨리 손 불러오세요.
아, 긴장 안 해도 돼요?
제가 쫓아와가지고.
아,
처음 들어갈 때 어떻게 했어? 아, 나 너무 긴장돼. 무조건 한 번 들어갈 거다. 열심히 해라. 했죠. 근데 그러더니 그랬는데도 아, 진짜 너무 긴장돼. 그리고 혼자 나가요.
이라 형이요. 뭐? 이라 형한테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고 조언을 받았어요. 뭐? 형이 아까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고.
오늘 각오 한마디.
각오 한마디. 만약 들어가게 되면 신입다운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거 일단은 흥민이 형이 저한테 제게 가장 재밌다고 해줬고요.
맞아, 저한테 재밌다고 했었어요. 제가 제일 재밌다고 했어요.
노잼? 노잼.
아니요? 제게 아, 진짜 제게 제일 재밌다고 했어요.
노잼 한 명 어디 갔어 여기? 어? 아직 얘기 안 해왔어. 안 본 거 아니에요? 어? 반응 한번 물어봐 주세요.
오케이.
저한테 말해주세요.
아, 봤어요. 밥 먹을 때 얘기 들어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얼핏 들었는데 태성이가 사회생활을 <laughs> 저랑 민규 뭐라고 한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고맙죠. 그렇게 생각해 주는 것만으로도. 왜냐면 마음속에는 뭐 카리나랑 말했는데 <laughs> 카리나로 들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laughs> 아, 태성아 그래도 너무 고맙다. <laughs> 마음 잘 받고 더 열심히 하고 잘해서 <laughs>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저는 신세경이랑 <laughs> <laughs> 강민규. 태성이요? 네, 태성이는 아직.
태성이는 아직 연예인 아니다.
아직 아니요. 지망생. <laughs>
박성진 선수가 득점을 하면 원래 송희채 선수 세레머니를 하고 싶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안 하지 않았어요, 근데 걔?
네.
말로만 했네.
네.
아, 여기 팀에 약간 저 좋아하는 애들이 몇 명 있거든요. 나름 인기가 많다고.
나름 인기가 많다고.
진성이는 확실하고, 진성이하고 성진이가 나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인기 비결? 인간성? 제가 또 이제 좀 밝고 장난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후배들하고 좀 재밌게 잘 지내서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 라고 합리화하고 있어. 아, 뭐 맨날 말로만 뭐 나 따라한다고 하지 말고 한번 들어가면은 따라해줬으면 좋겠고, 또 은근히 또 누가 나 따라해준다고 하면은 기분 좋거든요. 영향력을 끼치는 거잖아. 그래서 언젠가 또 들어가서 득점하는 날 그것만 보고 있을게요. 나 따라하나 안 따라하나.
아, 첫 득점이라고 안 했는데 득점하면. 아, 근데 그 전에 웅비 형이 그 세레머니 하자고 해가지고 예, 그걸 갔어요. 웅비 형이 그걸 안 하면 이제 말을 안 건대요. <laughs> 그래서 일단 그게 우선순위.
희채 선수가 꼭 따라해달라고 했거든요.
희채 형이요?
네.
그랬어요?
네.
희채 형이 자기를 그만 들먹이라 그러는데. 아니요.
왜요?
제가 맨날 희채 형 괴롭히라 그래요. 희채 형이 맨날 뭐라 해요. 그만 좀 들먹이라고. <laughs>
계속되는 OK 1스텝 세트 포인트.
다시 ナイスゲームでした。このゲームでケチョンケチョンにやられたから、合言葉じゃないけどリベンジする。今日の試合で過信すること前から言うように練習は嘘つかないからしっかり 練習する。
또 전에 얘기했듯이 연습은 또 거짓말이 없으니까 연습 확실하게 잘 하고, 그래서 연습에서부터 다 쏟아내주고.
練習から出し尽くす。OK？だからみんなで頑張ろう。
그래서 다 나이스 게임.
ナイスゲーム。OK？
4라운드에 지금 페이스가 너무 좋아서 선수들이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네, 근데 3라운드 때 저희가 6연패를 하면서 모든 팀한테 다 졌던 것 같은데 지금 4라운드 때 리벤지하는 느낌으로다가 하나하나씩 이겨가는 재미가 큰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부상을 1라운드 두 번째 게임 때 당하고 그 다음에 배구를 한 일주일 정도 하고 경기에 다시 이렇게 복귀를 했는데 연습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기상이 연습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 혼자 남아가지고 연습하고 선수들이 운동이 다 끝나도 도기상한테 개인 좀 지도를 받으면서 좀 꾸준하게 연습을 했던 게 자신감을 찾는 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솔직히 받을 줄은 몰랐는데 오늘 또 다른 선수들이 워낙 잘했어가지고 기대는 안 했는데 너무 받은 지가 오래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배구화가 하나밖에 없는데 선수들이 다 물을 뿌려가지고 <laughs> 오늘 숙소 가가지고 열심히 빨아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경기장에 오면 팬분들이 너무 많다고 또 느껴요. 제가 여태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환호 소리도 많이 들리고 그래서 저희 OK 선수들이 더 힘을 내는 것 같고 앞으로도 남은 경기 경기장에 오셔가지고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El juego de hoy, pues nosotros nos preparamos bien. Creo que ya que en el último partido contra KB perdimos 3-0, hoy teníamos que buscar la revancha y pues salimos a ganar. Sobre todo los 3 puntos, que era lo más importante. Pues es bueno que el día de, o sea, Leo Day, hayamos obtenido la victoria, ¿no? En frente de nuestros fanáticos, era lo más importante, ¿no? Y haber tenido un desempeño como equipo en el partido de hoy, bueno. Bueno, realmente tenemos que prepararnos más fuerte, ¿no? Ya que Hyundai hasta el partido de ayer, aunque perdieron, llevan buen ritmo, ¿no? Creo que han levantado bastante. Será un partido interesante. En lo personal para mí, me gusta jugar en la cancha de Hyundai. Siempre hay muchos fanáticos y eso es una motivación a salir a ganar el partido. 감사합니다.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너무 떨렸는데 그 나이스 서브 할 때 제 이름 하잖아요. 그때 뭔가 이게 프로인가? <laughs> 그래서 딱 때리고 이거 살렸다! 약간 이런 거. 이거 살렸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엔트리에 들어갔는데 약간 좀 시합도 같이 들어갔으니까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이 순간 장면은. 앞으로도 열심히 잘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세요. 현대캐피탈이 기세가 좋지만 저희도 기세가 좋기 때문에 라운드 전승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